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알았다. 해줄게. 까미야, 치즈 왔다. 치즈. 치즈 수술했다. 어, 안 돼, 까미. 하지마. 하지마. 왜? 집에 왔다, 치즈. 집에 왔잖아. 응? 집에 왔어. 괜찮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응. 괜찮아. 에이, 괜찮아. 까미 하지마. 집에 왔잖아. 집에 왔어, 이제. 응? 밥 먹을까? 치즈 밥 먹을까? 치즈 밥 먹을까? 이리 와. 치즈 밥 먹을까? 밥. 까미 안 돼. 치즈 이리 와. 치즈. 에이.